민수기 27장. 그때 요셉의 아들 므낫세의 족속들 중에서 므낫세의 현손 마킬의 증손 길르앗의 손자 헤펠의 아들 슬로프핫의 딸들이 나아왔더라. 그의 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카와 티르사라. 그들이 회중의 성막 문 옆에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고관들과 온 회중 앞에 서서 말하기를, 우리 아버지가 광야에서 죽었으나 그는 주를 거역하여 모인 고라의 무리에 들지 아니하였고 자신의 죄로 죽었으며 아들들이 없나이다. 어째서 그가 아들이 없다는 이유로 우리 아버지 이름이 그의 족속 중에서 삭제되어야 하리이까? 우리 아버지 형제들 가운데서 우리에게 소유를 주소서 하니, 모세가 그들의 사연을 주께로 가져갔더라. 주께서 모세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슬로프핫의 딸들이 옳게 말하였으니 너는 반드시 그들에게 그들의 아비의 형제들 가운데서 유업의 소유를 줄 것이며 너는 그들의 아비의 유업을 그들에게로 돌릴지니라. 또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말하라. 만일 사람이 죽었는데 아들이 없으면 너희는 그의 유업을 그의 딸에게 돌아가게 할지니라. 만일 그에게 딸이 없으면 너희는 그의 유업을 그의 형제들에게 줄지니라. 만일 그에게 형제가 없으면 너희는 그의 유업을 그의 아비의 형제들에게 줄지니라. 만일 그 아비에게 형제들이 없으면 너희는 그의 유업을 그의 족속 가운데서 그에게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주어 그가 그것을 소유하게 할지니라. 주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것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판결의 규례가 되게 할지니라 하시니라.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이 아바림 산으로 올라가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을 보라. 네가 그것을 본 후에는 네 형 아론이 합쳐진 것 같이 너도 네 백성에게로 합쳐지리라. 이는 너희가 진광야에서 회중이 분쟁할 때에 내 명령을 거역하여 그들의 목전에 있는 물에서 나를 거룩하게 하지 아니하였음이라. 그것은 진광야 카데스에 있는 므리바의 물이니라 하시니라. 모세가 주께 고하여 말씀드리기를, 주 모든 육체의 영들의 하나님이여, 회중을 다스릴 한 사람을 세우시어 그로 하여금 그들 앞에 나가고 들어오게 하시며 그들을 인도하여 나가고 데리고 들어오게 하시어 주의 회중이 목자 없는 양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하였더라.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그 영이 그 안에 있는 사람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데려다가 그에게 안수하여 그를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 세워 그들이 보는 데서 그에게 책무를 맡기고 너는 네 영예를 그에게 물려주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으로 복종케 하라. 그는 제사장 엘르아살 앞에 설 것이요 엘르아살은 그를 위하여 주 앞에서 우림의 판결에 따라 물을 것이며 그와 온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이 그의 말에 따라 나가고 그의 말에 따라 들어올 것이니라 하시니라. 모세가 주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그가 여호수아를 데려다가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에게 안수하고 책무를 맡겼으니 주께서 모세의 손을 통해 명령하신 대로였더라.